벼농사 농민들은 추수 전까지 별다른 소득이 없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달 월급을 받고 나중에 벼를 팔아 갚는 제도가 도내에선 청주에 처음 도입됩니다. 김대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벼농사를 지어온 이정길 씨. 가을철 벼를 수확해 목돈을 만지기 전에는 금전적으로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특히 농사를 시작하는 사월에서 유월까지 영농자금이 많이 드는 시기는 보릿고개라고 부를 정도로 힘듭니다.
그때는 다 투자만 되는 거죠. 뭐 자재라든지 비료라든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농사 기반 준비할 때 들어가기만 하지 나올 게 없으니까.
이런 농민들을 위해 청주시가 내년부터 농업인 월급제를 충북에서 처음으로 도입합니다. 가을에 농협에 판매할 벼대금의 절반 정도를 사월부터 시월까지 미리 받아 쓴 뒤 나중에 정산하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가 시행되면 벼 생산량에 따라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이백만 원까지 매달 월급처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일종의 담보대출과 비슷하지만 이자의 절반은 청주시가 부담합니다.
농업인 소득의 어떤 안정적인 배분과 어떤 계획적인 어떤 영농 기반이 마련되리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청주 지역 대상 농민은 사천육백여 명. 청주시는 농협과 이자율을 비롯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한 뒤 내년 봄부터 신청받을 예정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대웅입니다.